안녕하세요. 스포츠중계 빠른티비입니다. 오늘은 스포츠계에서 일어난 뜨거운 논란, 바로 오타니 쇼헤이의 통역사 문제와 도박 스캔들에 대해 다뤄보려 합니다. 이 사건이 왜 중요한지, 오타니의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오타니 쇼헤이는 뛰어난 실력으로 전세계 야구 팬들을 매료시킨 선수입니다. 그의 경력은 빛나는 성과로 가득하지만 최근에 벌어진 스캔들로 인해 그의 명성에 금이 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오타니의 통역사 미즈하라가 불법 도박 빚을 갚기 위해 오타니의 계좌에서 사백오십만 달러, 약 육십억 원을 절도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이 절도한 금액이 오타니의 계좌로부터 불법 도박 업자에게 송금이 됐다는 것인데 이걸 당사자가 몰랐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다 보니 오타니까지 연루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가담이 됐다라고 보여지면 출전 정지라든지 영구제명까지도 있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타니 입장에서는 본인이 정말 결백하다는 것에 명확한 입증을 해야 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불법 도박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힌다며 어제 기자회견 소식을 알렸는데 어떤 발언을 할지 주목해봅니다. 스포츠중계 빠른티비 빠른뉴스였습니다.